됐습니다.
됐나요?
네, 잠깐 와이파이가 끊겼었어요.
아, 와이파이가 끊겼었나요?
네네네.
아, 그럼 또 끊길 수도 있나요? 중간에?
아니요, 이제 안 끊겨요.
아, 이제 안 네트워크에 문제가 좀 있었나 봅니다. 저 잘 보이세요? 자꾸 아로마님이라 그러네. 아로미님 반갑습니다. 제가 아는 어머니 같아요. 아로미님. 반갑습니다. 추운데 잘 지내셨죠? 아, 지난번에 그 정금TV 처음으로 생방송 했을 때 반응이 그냥 폭발적인 반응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실시간으로 하는 게 더 좋겠구나 생각을 해서 가급적이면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앞으로는 이렇게 생방송으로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어떤 뭐 아이하고 같이 하는 놀이나 이런 거 찍을 때만 녹화로 하고 가급적이면 생방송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자녀 교육과 관련된 그 상담 어떤 거여도 괜찮고요. 아, 제가 오늘 방송하기 전에 보통 이제 공지를 한번 하는데 잠시 후에 생방송 시작합니다. 이런 공지를 한번 하는데 아, 오늘 저기 애기 데리고 출근하고 막 이러느라 정신 없어가지고 공지를 못했네요. 그래도 어제 한번 공지는 하긴 했는데 그래도 잘 뭐 보고 계시겠죠? 여러분? 그 자녀교육과 관련된 고민 있으시면 뭐 학습이나 심리나 어떤 부분이어도 괜찮으니까 올려주시고요. 그럼 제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그러실 줄 알았어요, 제가. <laughs> 네, 유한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럼 또 한번 또 인사를 해드려야죠. 아이고, 여기다 하는 게 아니구나. 아, 제가 이게 아직 서툴러가지고요. 네, 뭐예요?
네네.
선생님 테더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제 테더링으로 한 건데 계속 끊기는 거예요. 이제 아마 다시 잠시만요. 이제 또 다시 돼요.
돼요?
네네네.
아, 오늘 네트워크 상태가 좀 안 좋은가 봐요. 자꾸 끊겼다가 다시 됐다 이렇게 된다 그러는데, 근데 뭐 댓글은 뭐 올라간다니까 고민 있으신 분 댓글 올리시고요. 아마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통신망에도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번 할 때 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그렇다네요. 오늘 이제 자녀교육 상담 올라오면은 그거 관련해서 말씀드리고요. 그 전에는 오늘 일단 제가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 또 아이들 공부 가르치실 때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을 하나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막 그 첫 방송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흥분한 나머지 시간을 너무 많이 오버해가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4시 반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습 피라미드 라는 걸 잠깐 말씀드릴게요. 요 화면을 보시면 이제 요 학습 피라미드가 보이시죠? 이 학습 피라미드는 뭐냐면 각각 그 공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학습 효과대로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로 쌓아 올린 거, 그게 학습 피라미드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강의 듣기 방식이 5%잖아요. 그래서 5%의 학습 효과만 내는 것이 이제 수업을 듣고 끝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내가 해본다. 대표적인 게 이제 숙제 같은 게 되겠죠. 이게 원래 이제 엄밀하게는 강의 듣고 책 읽고 시청강 수업 듣고 시범 강의 보고 집단 토의하고 실제 해보고 가르치면 마지막 가르치기 90% 효과 난다 이건데, 뭐 이제 뒷단계를 하려면 앞단계의 그 과정들이 자연스럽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각각으로 끊어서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해보는 게 대표적인 게 숙제잖아요, 아이들. 그래서 이제 숙제를 하면 실제 해보는 거 75%까지 학습 효과 쭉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수업을 쪽집게 강사한테 많이 수업을 들어도 수업만 듣고 딱 끝나면 별로 효과가 없다는 거죠. 5% 5%를 계속 모아가지고 학습 효과 100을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비효율적인 공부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법 관련해서는 뭐 수업을 들었으면 예를 들어 수업을 1시간 들었다. 그러면 스스로 공부하는 게 최소한 2시간, 3시간 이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안녕하세요. 일리님 안녕하세요. 지금 학습 피라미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네. 강의 듣기 5%부터 하시면 돼요. 네.
네. 아, 되나요?
네, 잠시.
예, 자꾸 끊겼다가 했다, 끊겼다가 했다 이렇게 된다고 해서요. 다시, 그러니까 강의 듣기가 5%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아이들의 공부를 많이 열심히 막 침을 튀기면서 가르쳤다. 그런데 이상하게 아이들 머릿속에 쏙쏙 들어가고 기억이 나는 게 아니라 엄마들 머릿속에 쏙쏙 들어가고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가르치는 사람은 학습 효과 너무 크죠? 90%의 학습 효과. 그런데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5%의 학습 효과가 나는 거기 때문에 가르치는 사람과 배우는 사람의 학습 효과 차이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가르치다 보면은 가르치는 사람이 답답해서 자꾸 다그치고 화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강의 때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부끼리는 운전을 가르치지 말아라. 이 명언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를 하더라도 아이가 하는 게 효과적인데 잠깐 다시 이제 요거 표 보시면요.
자, 다시 정리하면 강의 듣기는 5%, 그리고 내가 실제로 이제 가르치면 90%인데 이걸 그렇다고 해서 항상 제자가 나를 따라다니면서 내 강의를 들어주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날이 얼어서 통신망도 지금 얼었습니다. 그래서 제자가 항상 나를 가르쳐주는, 아니, 제자가 있어가지고 내가 항상 가르쳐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가르치지 않고도 가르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는 방법, 그걸 이제 활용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공부 방법을 얘기할 때는 민간요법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효과적이다, 이렇게 하면 효과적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것들 중에는 민간요법이 많아요. 과학적으로 증명은 안 됐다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됐다고 해서 그게 효과가 없냐? 그건 아니죠. 의학에서도 민간요법들이 효과 있는 것이 있잖아요. 근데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것들 중에 학습의 효과가 없다, 이렇게 얘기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 우리 아이들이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눈으로만 반복적으로 이렇게 읽는 거죠. 반복적으로 계속 읽기만 하면 효과가 불행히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계속 반복적으로 읽기만 한다는 거죠. 근데 요거를 실제로 자꾸 출력을 해보는 거죠. 어떤 내용을 읽고 공부를 했으면, 안에 잘 들으세요.
엄마!
네. 그 정금TV 마스코트 채윤 양이 지금 뛰쳐왔습니다. 잠깐 인사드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네, 머리는 지금 산발이고 저랑 같이 급히 출근을 <laughs> 하느라. 자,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정금TV 시작! 한 번만 해줄래요? 채윤아? 안 할래요? 싫어요? 네, 그러면 저쪽으로 가세요. <laughs> 네.
엄마, 앞에 안 계실래.
아, 네. <laughs> 그러면은 지금 이 아이를 저쪽으로 보내면 시간이 또 지체가 되기 때문에 그냥 이 아이를 앉혀놓고 하겠습니다. 요즘 31개월인데 미운 3살, 4살의 전형적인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있어서 다 내가 한다 그러고 다 반대로 얘기하고, 제가 사실 조리원에 나오면서 이 아이한테 당부한 얘기가 있었거든요. 너는 엄마 말 너무 잘 듣지 말아라. 너무 엄마 말 잘 듣는 아이로 크지 말아라 하고 당부를 했는데 너무 말을 안 들어서 요즘 아주 죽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말을 안 듣고 있는 현장을 <laughs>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학습 피라미드, 그러니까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된 공부법 중에 가장 효과적이다라고 라고 얘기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출력을 계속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르치기 방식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렇게 그 하브루타 질문법 이런 거 다 있잖아요. 가르치는 거, 토론하는 거, 하브루타 질문하는 거, 이게 전부 다 뭐냐? 인출을 계속하는 거예요. 출력, 출력. 내가 공부한 것을 자꾸 끄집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르치지 않고도 가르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내는 공부 방법이 출력을 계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 습관이 잘 들어져 있는 아이들은 내 말로 자꾸 확인을 해보죠. 이렇게. 아 맞다. 아, 저기 그 3살 아이들의 발달적인 과업은 뭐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들마다 시기가 조금 더 빨리 오냐 아니냐 차이는 있지만, 발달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다 내가 하는 거. 아, 이걸 뭐라 그러지? 아, 이걸 주도성이라 그러지? 하고 내가 공부한 거를 내가 자꾸 출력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을 그대로 암기하는 활동, 이런 게 아주 효과적입니다. 자꾸 출력을 하는 연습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꾸준히 문장 암기하는 거. 그 다음에 어린 시절에 선생님 놀이 하잖아요. 아이들이 칠판에 막 글씨 쓰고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 선생님 놀이를 적극 장려하시면 학습 효과를 높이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 짱 밝은 세상님이 푸하하하 소장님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보세요. 저기 정금TV 시작 요거 한 번만 하고 가세요.
정금TV 시작.
아이고 잘했습니다. 그럼 이따가 와서 끝 이것도 해주세요. 네, 자, 아이고 네. 우와 소장님 너무 재밌어요. 짱 밝은 세상님 이게 지금 재밌어 보이시죠? 저는 아주 그냥 화끈화끈 얼굴이 달아오르고 <laughs> 우리 선생님들은 또 채윤이를 끌고 나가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뭐 지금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뭐 고민이고 뭐고 생각 잘 안 나시죠? 학습 피라미드 강의 듣기는 5%, 내가 실제로 가르치면 90%. 그런데 항상 내가 가르칠 수 있는 것만은 아니니까 가르치지 않고도 가르치는 방법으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돕자. 근데 그게 뭐냐? 자꾸 내가 내 말로 떠올려 보는 거. 그러니까 출력을 계속하는 거죠. 인출. 적극적인 인출을 계속하는 거죠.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객관식 시험은 그냥 그 출력은 하긴 해도 적극적인 에너지가 많이 드는 출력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풀고 주관식이나 서술형 나오면 다 별별별 치는 거죠. 그래서 요걸 평소에 가르치는 방식으로 공부하는 거, 출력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을 평소에 연습을 흥미롭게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게 문장을 암기하는 거다. 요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재면서 자, 뭐 한 40글자 놓고 아이들마다 달라요. 뭐 10글자부터 시작해도 되고 20글자, 30글자, 40글자, 뭐 50글자 이렇게 늘려가면 되는데요. 자, 지난번에 네가 40글자를 5분에 외웠다. 그럼 오늘은 우리가 몇 분에 하는지 한번 재보자. 초시계 같은 걸로 시작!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어머 그거 힘든 거 왜 하냐고 막 그렇게 하는데 이 기록을 깨는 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올림픽 하면은 육상 그 볼 때 0.000000001초 딱 단축해갖고 신기록 그런 그냥 열광하잖아요. 그게 기록을 깨는 게 인간의 본능적인 거여서요. 아이들이 막 하기 싫다고 막 이제 하는데도 우리가 시간을 딱 재면 아이들이 어여여여여여여여여 이렇게 열심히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문장 암기 같은 거 평소에 열심히 연습할 수 있도록 같이 재밌게 해주시고요. 자꾸 내가 내 말로 떠올려보고 공부한 걸 끄집어내는 출력, 그걸 많이 해야 된다. 그래야 학습 효과가 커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서요. 평소에 그냥 눈으로만 계속 공부를 한다면 눈, 손, 소리 이게 같이 갈 수 있도록 중요한 거 밑줄도 치고 모르는 낱말에 표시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채점 피하는 아이, 채점 피하는 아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채점은요. 우리 일리님 고민 많으셨나 봐요. 채점을 하는 것은 시각적인 주의 집중력을 높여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는 우리 어린아이들은 채점을 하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그런데 이제 그 답지하고 내가 푼 거하고 하나씩 딱딱 비교하면서 1대1 매칭하면서 적절한 속도로 채점을 하려면 시각적으로 굉장히 집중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채점만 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도 집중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많이 되는데, 처음에 아이들하고는요, 청각적인 그 주의 집중력을 높이는 채점으로 시작을 먼저 하시면 채점하는 활동에 더 흥미를 느끼게 됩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엄마가 옆에서 답지를 놓고 답을 불러주세요. 그러니까 1번에 3번, 2번에 4번, 5번에 뭐 고인돌 이런 식으로 그 답을 불러주시고요. 아이가 그럼 경청해야 되잖아요. 경청한다라는 것이 청각적으로 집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불러주는 답을 잘 듣고 그 속도에 맞춰서 딱딱 채점하는 그 청각적인 주의 집중력부터 시작을 해서 채점에 대한 부담을 좀 낮추고요. 처음부터 아이한테 채점하라 그러면 당연히 부담스럽죠. 그러니까 재미있는 활동으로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채점은 시각적인 집중력, 또 청각적인 집중력을 기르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아이들한테 물어보면 자기가 문제 풀고 뭐 엄마랑 선생님이 채점하면은 기분이 별로 안 좋다 그래요. 뭔가 이렇게 지적받는 느낌이고, 그래서 동기에도 그다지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공부를 한다는 거는 뭘 알고 뭘 모르는지 확인하면서 모르는 걸 알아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냥 채점을 항상 다른 사람이 그냥 해주면 그냥 문제만 풀고 공부 다 했다, 요렇게 이제 되기 때문에 그 채점을 꼭 아이가 할 수 있도록 같이 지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제 학습 피라미드, 공부 효과를 높이는 방법, 그리고 채점하는 거, 요거에 대해서 말씀 나눴는데, 이게 중간에 좀 끊기고 막 다시 시작하고 이렇게 돼서 조금 불편하셨죠? 근데 뭐 날이 추워서 뭐 그런 날도 있습니다. 또 앞으로 가급적이면 이렇게 생방송으로 하나의 주제들을 이렇게 가지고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뭐 심리적인 거, 또 학습적인 거, 자녀교육과 관련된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제가 임의로 뽑아가지고 전해드리려고 하니까 계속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저희 아이가 저희 집에서 나올 때 엄마 이거 유튜브 하는 거 방송 끝나면 정금TV 끝! 요거를 해달라 하니까 해달라 이렇게 하니까 해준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아까 방해하는 바람에 지금 끌려 나가가지고 끝! 이걸 할 수가 없네요. 진짜 안타까운 <laughs> 상황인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면 다음번 생방송 할 때 또 제가 저희 아이랑 같이 출근을 하게 된다면 그때 끝! 이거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31개월 아이니까 넓은 마음으로 방해되는 행동도 좀 이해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낼까요?